아직은 한국에 관심이 없어요.
아, 아직은 한국에 관심이 없다.
예. 왜 관심이 없냐면 살 수가 없어요. 시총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골드만삭스에서 그렇게 예언했었어요. 한국이 경제 그 규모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될 거다.
근데 지금 분위기는 좋지만 앞으로가 좀 걱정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냐면 이제 90일 관세 유예, 상호 관세 유예가 이제 이번 달 곧 만료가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다시 또 관세 전쟁이 무섭게 또 휘몰아치는 거 아니냐 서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걱정거리들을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떻습니까?
걱정되죠.
네.
그리고 미국이란 나라가 어쨌든 굉장히 큰 시장인데 당연히 영향을 받겠죠. 근데 우리가 그거를 예측한다고 해서 알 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측할 수 없는 거는 미리 걱정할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지만 우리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그것 때문에 투자를 멈춘다든가 그거는 잘못된 거죠.
네. 그러니까 어떤 위험성이 있을지 모르지만 여기서 그거를 예상하고 투자를 스톱하는 건 바보짓이다.
네, 그렇죠. 이미 그런 게 다 가격에 반영돼 있어요. 현대자동차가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잖아요.
네.
그게 반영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있다 그래서 더 막 크게 빠질 것을 걱정할 필요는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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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걱정한다고 달라지지 않잖아요.
근데 경기 침체 우려는 어떻게 보세요? 이건 미국서부터 시작해서 우리도 뭐 뭐죠?
네,
소상공인, 자영업자들 그 문제부터 가계부채 문제부터 따지고 들면 엄청나게 안 좋은 것들이 많잖아요.
알죠. 예, 예.
네.
그거는 뭐 안타까운 일이죠. 근데 어, 그 그러니까 얼마나 더 침체되느냐. 근데 한국이 지금 자영업자 비중이 너무 높아요. 그리고 그 투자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그 교육을 안 했고, 그러다 보니까 노후 준비가 안 된 사람 너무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clears throat> 저는 너무 낙관적인지 모르지만 극복될 수 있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정부가 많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많은 경우 이 경제적 이슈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 정치적으로 얘기를 해요. 이거 퍼주는 거다 아니다.
네.
이제 미국은 엄청나게 말도 못하게 엄청 금액을 풀었어요.
그렇죠.
네, 제가 아는 사람들 보면 자영업자 하는 사람들 보면은 막 진짜 너무할 정도로 돈을 많이 풀었거든요.
네.
근데 우리는 너무 인색한 것 같아요. 이런 정부가 돈을 푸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도와줄 사람이 도와줄 필요가 있죠.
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역시 경기침체 이런 것도 미리 걱정할 필요 없고 역시 잘 해결이 될 것이다.
음. 네, 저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예. 예.
그렇다면 이제 한국도 이렇게 3천 시대가 됐는데 어떤 분야에 투자를 하는 게 좋을까? 이거 가지고도 또 많이 고민이 되거든요. <laughs> 삼성전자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현대차도 아직도 별 볼 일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좀 달라져야 되지 않냐. 투자의 기준이라든가 섹터라든가.
근데 뭐 그거는 글쎄요, 투자하는 스타일에 따라 틀리죠. 어느 게 옳다 좋다보다도 우리는 너무 지나치게 우리가 아는 기업에만 투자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그것만 투자하죠. 근데
그렇죠.
그 <laughs> 그러니까요.
돈 잃을까 봐.
근데 우리가 기업을 보게 되면 우리가 기업에 투자할 때는 좀 얘기가 다르죠. 야, 이건 너무 싸구나. 야, 이거 뭐 이게 요새 많이 오르는 그 지주사가 오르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하나 올라가는 주식을 보면요. 사실 말도 안 되게 싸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남들이 잘 눈여겨보지 않던 기업들이 너무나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좋아지니까 그런 데들이 이제 각광을 받기 시작하는 거고요.
네.
실제로 리서치를 해보면, 근데 한국은 효과적인 시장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한 10개 회사가 그 한국 코스피 거의 다를 차지하잖아요.
그렇죠. 대기업들.
네. 그러니까 그거 빼면은 나머지 1900개 회사에 대해서는 리서치가 잘 안 돼 있어요.
음.
근데 그런 데가 보면 와, 이게 미국에서 쓰면은 시가총액이 한 10조 될 텐데 한국에 쓰니까 5천억밖에 안 돼 있는 거예요.
네.
한국에 상장돼 있다는 이유 하나로. 그러니까 제대로 그 회사가 알려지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아마 미국의 헤지펀드들이 많이 관심을 가질 것 같아요. 한국 기업이 이제 모멘텀이 생겼다.
음.
그러면 그런 주식들에 관심을 갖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싸게 이제 투자를, 그러니까 너무 싸다. 그래서 이제 투자를 하는, 그러니까 이제 글로벌 기준으로 봤을 땐 그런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우리는 그냥 이게 그냥 우리의 그 원래 모습이려니 하고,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이게 싸게 되면 못 사요. <laughs> 이게 안 오를 것 같은 거예요.
그렇죠. 막 올라가야 그때만 부랴부랴.
<laughs> 올라갈 때는 또 지금 또 들어갈 때인가? <laughs> 항상 이 걱정이 끊임없이요.
음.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시장을 보지 말고 기업을 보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그 요즘 그 이제 새로 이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제 AI와 관련해서 상당히 그 모든 역량을 투입하겠다, 뭐 100조 투자하겠다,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뭐 sovereign AI를 만들겠다. 어떻습니까? 이 분야, 이 AI라는 분야가 계속해서 이 열풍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옛날에 처음에 인터넷이 나왔을 때 불과 얼마 안 돼요. 1900년대죠. 아, 그러니까 1990년대죠. 그때 인터넷이라는 게 처음 나왔을 때, 그 인터넷의 위력으로 지금 생기는 모든 회사들은 다 어디죠? 구글도 그렇죠.
음,
아마존도 그렇죠. 그 인터넷이라는 그런 새로운 패러다임 때문에 엄청난 게 많은 혁신 기업들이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전기 자동차 같은 게 모빌리티 같은 거, 테슬라 같은 이제 엄청난 기업이 나오게 됐고, 그 다음은 저는 AI가 아닐까 싶거든요.
네.
그러니까 전혀 다른 또 패러다임이 생겼는데,
완전히 인터넷 다음에 패러다임이 AI라고 한다면 엄청 큰 트렌드로 보시는 거군요.
저 그렇게, 그러니까 뭐냐면 AI를 구사하는 기업이나 개인하고 그거를 제대로 구현하지 못하는 기업이나 개인은 그 격차가 굉장히 크게 벌어질 거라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그 국가적으로 그거를, 그러니까 TSMC 같은 경우 타이완 정부에서 키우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정부 주도로 한다 그러면, 근데 너무나 많은 걸 정부가 하면 안 되겠지만 그런 하나의 키 산업이거든요. 이거는 앞으로 50년, 100년으로 봤을 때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소재는 분명하다고 보죠.
네, 네. 이 AI 하다 보면은 뭐 우리 자율주행으로 번져나가는 경우도 있고 로봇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AI의 이 파급 이 산업이 상당히 큰 것 같아요. 이 AI 가운데서도 좀 가장 개인적으로 대표님이 좀 괜찮다라고 보시는 어떤 산업 섹터가 있다면 어디가 있을까요?
아, 말씀하신 대로 <laughs> limit이 없죠.
아,
Limit이 없죠. 그래서 저는 AI를 보면서 우리나라가 정말로 개혁해야 될 부분이 교육이에요.
음,
우리 국영수 교육에서 나와야 되죠. 그건 AI한테 맡기고 <laughs> 진짜로 생각해야 되는 거는 창의적인 교육이 필요하죠.
네.
그래서 저는 교육산업이 가장 시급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이 경제 투자에 대한 교육.
네, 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경제적으로 우위가 있을 게 뭘까? 우리 한국 사람이 갖는 그러니까 인적 자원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어, 우리나라는 잘 모르는데 한국 사람이 갖고 있는 그 능력이 전 세계에서 저는 따라올 나라가 없어요.
네.
그렇다면 요즘 한국 사람들 이 서학개미 소위 그 미국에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벌고 있다고, 네, 참 대단하다고.
네.
그리고 미국에서 막 중소형주 가운데서 막 급등하는 어떤 종목이나 섹터가 있으면 거기 뒤져보면 다 한국인이라고 뭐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잖아요. 최근에 뭐 서클이라는 종목이 또 상장하면서 뭐 급등하고, 그전에는 뭐 아이온큐 같은 양자 컴퓨팅, 그러면서 지금 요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이 스테이블 코인 이것이 도입됐을 때 우리 증시는 이전과 이후가 완전히 좀 달라질까요?
글쎄요. 저는 그렇게는 생각 안 해봤는데, 그것 때문에 증시가 꺾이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하나의 또 다른 대체 수단이지, 꼭 대체 투자로 그 돈이 또 그쪽으로 몰려서 주식시장이 영향을 받을 것 같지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예.
이것도 오히려 증시에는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럴 수 있죠. 예.
네. 그 좀 우리가 원화 강세, 뭐 달러 약세 요새 이런 분위기잖아요. 그래서 환율이 1480원 밑에까지 가다가 이제 지금 1300원대로 떨어졌는데 어떻습니까? 이러한 환율의 움직임 앞으로 어떻게 좀 보세요?
아유, 환율이 하면 항상 변하니까요. 그렇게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환율이 안정된 게 제일 중요하죠.
이게 외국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건가요?
어, 아니, 안정된 게, 예, 안정된 게 중요하죠.
환율이 강세가 된다는 게? 아, 오히려 스테이블한 거.
환율 이런 거는 항상 사람들이 걱정하는 거는 올라가든 내려가든 갑자기 크게 변하는 게 제일 싫은 거죠. 그러니까 이 안정됐다는 거는 한국에 투자할 때 환율 때문에 투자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네.
<laughs> 음,
그러니까 그 오히려 좀 이렇게 적당하게 이렇게 유지가 되는 거.
스테이블한 게 그렇죠. 그러니까 한 1년 전만 해도 갑자기 막 환율이 뛰고 했잖아요. 이제 그런 걸 제일 싫어하죠.
네. 어쨌건 요즘 그 코리아디스카운트 수십 년 동안 이어져 오던 이것이 깨지는 거 아니냐에 대한 기대가 가장 큰 있는 상황인데 어떻습니까? 외국인들이 바라보는 한국의 이 현재 모습 어떻게 보고들 있나요?
아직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직은 한국에 관심이 없어요.
아, 아직은 한국에 관심이 없다.
예. 왜 관심이 없냐면 살 수가 없어요.
어떤 면에서요?
너무 작아요.
아, 시장이.
네. 그러니까 10개 정도 되는 종목은 하지만 이미 다 많이 찼죠. 그러니까 삼성 같은 경우는 50%가 외국인이 이미 갖고 있죠.
네.
근데 나머지는 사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헤지 펀드는 들어오지만 어떤 메이저한 그런, 그러니까 ETF, 코리아 ETF 좀 사고요.
음, 음,
삼성전자 사고 그걸로 끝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 한국 시장을 키워야 되죠.
살 종목이 없다.
네, 키우려 그러면 그렇게 되는 거죠. 우리 국민들이 먼저 소유를 하고 키우고 그리고 외국 자본이 그때 예.
네. 키운다는 건 이제 시총이 커져야 된다는 얘기죠.
아, 당연하죠. 시총이 너무 작아요.
근데 시총이 커진다는 얘기는 그렇게 산 한국인들도 일단 부자가 돼 있다는 얘기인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외국에 투자하려고 그러는 건데 연금까지도 외국에 투자하겠다는 건데 저는 이해가 안 가요. 한국 주식이 훨씬 싸고 한국 기업에 돈이 들어가야 한국의 그 자본 조달 코스트도 낮아지고 근데 우리는 너무나 이 단기간에 수익률 게임을 하고 있거든요. 그것보다는 장기적으로 우리나라가 어떤 모습일까? 이 자본시장에서 우리나라가 차지하는 위상이 어떻게 될까? 아시아에서 금융 허브가 한국이 돼야 되는데 우리는 아직도 금융에 대한 생각을 잘 안 하죠. 자꾸 우리는 주식을 사고 파는 걸로만 생각하니까 3천이 되냐 4천이 되냐 이거는 사실 부수적인 거거든요.
네. 네.
장기적으로 1만, 2만이 돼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될까? 우리 체질을 바꿔야 되고요. 교육도 바꿔야 되고 그다음에 그 제일 중요한 거는 deregulation이에요. 규제를 다 풀어야 돼요.
규제를. 지금 시총이 어느 정도 커져야 그 외국인들이 좀 적극적으로 투자할 만한 시장이 될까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요새 뭐 선진국 시장 얘기 많이 하잖아요.
매력적인. 네, MSCI.
네. 근데 그거는 잘 이해를 못해서 그래, 사람들이. 우리가 emerging market에서 developed market으로 간다는 얘기는 emerging market에 투자하는 펀드들은 다 팔아야 돼요.
네.
한국 다 팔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developed market에 투자하는 펀드들은 적어도 10조는 돼야 되거든요, 시가총액.
음,
아무리 작아도.
작아도.
네. 근데 10조 되는 기업이 몇 개 안 돼요. 그러니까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거예요.
네.
근데 그런 거를 잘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활주로가 짧은데 거기에 계속 747 내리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음,
활주로를 키우고 이제 그 경제가 돼야 그때 비행기가 내릴 수 있는 것처럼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금융산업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되고 많은 혁신적인 기업이 나오고 상장되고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거기에 투자를 하고 그게 활성화되면 또 외국인 투자가들은 와, 한국이 엄청난 미래가 밝구나 그렇게 해서 투자하게 되죠.
네.
그래서 골드만삭스에서 그렇게 예언했었어요. 한국이 경제 그 규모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될 거다.
아, 그래요?
네, 2050년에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에요.
음,
그 조건이 있죠. 통일이 된다면. <laughs> <laughs> 통일이 된다면 대한민국은 세계 두 번째 미국 다음으로 강대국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 말을 믿어요.
그 얘기는 미국 다음 중국까지도 제친다는 얘기네요.
네, 그럼요. 왜냐하면 그게 결국은 그 나라의 그 뭐 인구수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그 혁신적인 기업이 많이 나오느냐의 차이거든요.
네.
미국, 미국 하지만 우리가 아는 브라질은 왜 그렇게 못했죠? 그 땅이 많고 그렇게 한대요. 또 인도네시아는 왜 그렇게 못하죠? 인구하고 자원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금융산업이에요.
금융.
네, 돈에 대한, 그래서 유태인이 미국을 살리는 거예요.
네. 근데 골드만삭스가 2050년에 한국이 세계 2위의 강대국이 된다라고 봤던, 그렇게 우리가 될 수 있다라고 보는 이유는 뭔가요?
역동성이죠.
아, 역동성.
이렇게 우리 한국 사람은 그 굉장히 영리하고, 근데 정말로 우리가 과거로 보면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2년마다 침략을 받았어요. 우리나라가요. 중국 아니면 일본이었어요.
아, 예전에.
네. 5천 년 동안에 엄청난 우리나라 유태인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네.
그 핍박을 받은 민족, 그리고 항상 일어나는 민족. 그래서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언어가 있고 음식도 다르고, 그래서 K-팝, K-팝 하잖아요.
음. 네.
그 originality, 그러니까 그 다름이에요. 근데 갑자기 한국이 이상하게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애를 안 낳기 시작하는 <laughs> 그 다음에 전부 사교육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의사 되겠다고, 뭐 변호사 되겠다고.
음.
그 한국이 왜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유태인하고 똑같은데 우리나라가 갑자기 절박감이 없어졌고요. 더 중요한 거는 유태인은 돈을 제일 중요하다고 가르치는데 한국은 돈이 제일 중요하지 않다고 가르쳐요.
음.
그래서 갑자기 공부 잘하는 게,
그렇죠. 우리 그 청빈한 게, 예, 황금보기를 돌보듯이 해라.
그렇죠. 네, 맞습니다요.
네, 이런 이야기를 되게 그 금과 옥조로, 네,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었죠.
예. 네, 네. 근데 이제 지금부터는 금융교육 해야 돼요.
음,
근데 대한민국은 희망이 있죠. 가장 안전한 나라잖아요. 전 세계에서 한국처럼 안전한 나라 있나요?
범죄로부터.
네. 아니, 우리가 저는 한국에서 항상 신기하게 느끼는 게, 여러분 베트남 같은 데 가면요, 핸드폰 들고 가면은 누가 오토바이 타는 사람이 채가요.
<laughs> 네,
<laughs> 살벌하잖아요.
그렇죠.
지하철 얼마나 깨끗해요. 한국 사람 선량하잖아요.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 사람 좋아하잖아요.
어디 가더라도 한국 사람 웰컴 하잖아요.
우리의 그 K 드라마 culture, K culture 이게 엄청난 것 같아요. K-팝.
아, 그럼요.
음,
근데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가 엄청난 그 에너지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에너지가 절박감, 돈에 대한 절박감으로 변해야 돼요. 그래서 금융산업이 발전하고 싱가포르처럼 금융업이 발전하게 되면 아시아에서 한국을 이길 나라가 없죠.
음. 네, 그렇군요. 자, 근데 이 돈에 대한 절박감, 이게 환경이 어려워야 가지는 걸까요? 아니면 이 어떻게 해야 이게 생길 수 있어요?
어지러워야, 그러니까 환경이 어려워야 되죠. 그러니까 유태인 같은 경우는 학살을 당했잖아요.
음,
그래서 돈에 대한 중요성을 알았고 한국도 지금 겪고 있죠, 지금. 그 자살률 세계 1위잖아요.
네.
그다음에 노인층 빈곤율 세계 1위잖아요.
그렇죠. 자식을 위해서 다 살았더니 결국 남는 건 빈곤뿐이더라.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고통을 겪고 있죠. No pain, no gain이란 말이 있죠. 한국이 그 페인을 겪고 있는 거예요.
음,
지금 근데 페인을 겪어도 그거를 고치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그냥 그런 대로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우리는 그걸 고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금융교육하고 그 교육제도를 바꿔야 된다. 그리고 시험 없애야 돼요. <laughs> 이제는 시험, no more 시험.
우린 네, no more 시험.
No more 시험. 제발.
<laughs> 시험이 참 많죠.
<laughs> 모든 게 시험이에요. 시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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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 취직할 것도 시험, 뭐 공무원도 시험 봐야 되고 뭐 다 없어요.
외국에서는 시험 안 보나요? 그럼 어떻게 그 능력을 판별을 하죠?
인터뷰죠.
인터뷰.
서류죠. 이래서 사람 뽑으려면 어떤 사람 뽑아야 돼요? 내가 며칠 이 친구를 봐야 되는데.
음, 뭐, 그렇죠.
아니, 나랑 맨날 만날 텐데 즐거운 애들 뽑고 싶잖아요.
글쎄, 내가 좋아할 만한 사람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인터뷰할 때 너 취미는 뭐냐? 나 이런 취미다. 아, 나 뭐 예를 들어서 뭐 하는 취미다. 나는 운동하는 게 취미다. 그럼 어이, 재밌잖아요. 그런 애를 뽑아야지. 나 시험 1등 했는데요. 그래서 성격은 굉장히 이상해요.
음, 음. 말씀 들어보니까 또 그러네요.
아니, 그러니까 <laughs> 이게 우리가 너무너무 옛날에 시험 제도, 그리고 시험 봐서 붙는 거를 가장 공정하다고 얘기하죠.
그렇죠.
가장 공정하지 않죠. 나는 다 잘하는데 시험만 못하면 어떻게 되죠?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나는 나한테 너무 <laughs> 공정하지 않죠. 그 시험에 꼭 잘 봐야 된다는 거. 우리가 점수 경쟁 이제 그만해야 돼요. 대한민국에 살려면.
그렇다면 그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좀 변화가 좀 늦게 된다 하면 어쨌든 지금 상당히 이렇게 좀 느린 이런 어떤 움직임으로 만약에 개선이 된다 했을 때 어떤 그러니까 긍정적이지 않은 상황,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미래의 한국 증시 생각해 본다면 어떻게 돼 있을까요?
아, 그러니까 많은 if가 있죠. 만약에 이렇다면, 만약에 이렇다면.
네.
저는 이대로 가게 되면 대한민국은 희망이 없죠. 저는 10년 정도의 우리나라는 시간이 있다고 생각해요.
희망이 없다. 10년.
네.
10년이라는 건 우리가 뭔가 바꿀 수 있는 시간이 여유가.
네, 네. 네. 그렇지 않다 그러면 이제 출산율 세계에서 꼴찌잖아요. 그럼 인구는 급격하게 노인화가 되고, 그다음에 일하는 사람이 없어지게 되고, 금융산업은 시들시들해질 거고, 저 뭐 학원에 가서 돈 다 써버릴 거고, 그러면 이제 한국의 역동성은 매일매일, 저는 매일매일 엔진이 꺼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근데 다행히도 증시가 좀 살면서 사람들이 이제 주식 관심을 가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한테도 제가 존리의 부자학교에서도 갑자기 전화가 많이 와요. 금융교육학교에 <laughs> 저기 주식 공부하고 싶다고. 그래서 좋은 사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작년 말만 해도 뭐 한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다라는 말을 할 정도로 모욕적이었는데 한국 증시에 투자한다는 거를
네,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부터 그 모멘텀을 살려야죠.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이 기회가 온 거죠, 한국에.
이어왔죠. 그러니까 정책을 바꾸고 사람마다 이제 조금씩 그 고정관념을 깨야 돼요. 주식 투자하면 안 된다. 두렵다. 또 지금 들어가야 되냐, 내일 들어와야 되느냐, 그런 거 하지 말고 이제 정책적으로 퇴직연금이 주식시장에 들어오게 하고, 이제 연금저축펀드 같은 거 들어오고 ISA 계좌 열어야 되고, 지금 증권에서 줄이 많이 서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긍정적인 거죠.
네, 긍정적인 거죠.
알겠습니다. 이런 데에는 또 우리 존리 대표님 오래전서부터 한 10년 이상, 10년 정도 계속 주식에 투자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또 하시면서 고생을 하신 결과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laughs> 10년 동안 얘기했던 거죠. <laughs> 맞습니다. 예. 예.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존리 대표님 모시고 현재 시장 바라보는 관점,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마음과 어떤 액션으로 이 시장, 이 한국 증시를 더 키워갈 수 있을까 살펴봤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존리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